안녕하세요. 수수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옥상에 올라왔더니 구름이 살짝 끼고 이제 장마가 시작하려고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이, 여기 보이는 요 아이는 제클린이죠. 제클린. 작은 아이가 왔었는데 성장도 굉장히 많이 했고, 어, 물도 요렇게 지금 이쁘게 떨어주고 있답니다. 어, 세상에 이쁘라. 어, 성장을 되게 많이 했어요, 지금. 음, 여기 보이는 요 아이는 카시오 적금이죠. 카시아 적금. 뭐 입장이 조금 넙대대해지긴 했지만 요렇게 또 다져지면서 가을이 되면 예뻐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 아이죠. 그리고 요 아이는 헬리아, 헬리아랍니다. 굉장히 오래 묵었는 아이예요. 저렇게 생겼어도. 음, 그리고 요 아이는 어, 일 세대 원종 에본이랍니다. 여기 보시면 자구도 뒤쪽으로 두 개를 이쁘게 달고 있어요. 그래서 애가 빼떼거리하게 요렇게 <laughs> 빼따거리하게 생겼답니다. 음, 그리고 옆에 요 아이는 립스틱이죠. 립스틱. 얘도 자구를 세 개를 달고 있어요. 또 뒤쪽으로 보면. 그래서 요 아이도 삐딱해졌다는 거 <laughs> 보여드리고요. 음, 그리고 옆에 요 아이, 아우, 손톱이 예쁘지 않나요? 어, 굉장히 한엽이고 오동통하고 억수로 이쁜데, 어, 이름이, 이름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죠. 요 아이가 에스피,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렇게 자구를 하나 달고 있답니다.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데도, 어, 아직까지 어, 빼딱하지도 않고 아주 정갈하게 이쁘게 요렇게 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또 소개를 해보았고요. 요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 음, 요 아이도 지금 입장이 약간 밑으로 누우면서 살짝 웃자라는 감은 있지만 아직도 예쁘다는, 그리고 요렇게 자구를 내어주고 있답니다. 아마 저 앞쪽에도 자구가 나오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여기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그런데 얘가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고요. 음, 요 아이는 까르띠에 많이 보여드렸죠. 얘가 까르띠에랍니다. <laughs> 그리고 또 여기 요 아이, 요 아이가 사프란 블루죠. 사프란 블루인데, 어, 얘도 왜 빼딱할까요? 어, 혹시 자구가 나고 있나? 어, 영상이 끝나면 저 뒤쪽으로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요 아이도 지금, 어, 얼굴이 지금 빼딱해지고 있답니다. 어, 세상에나 자구가 있나 없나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요 아이는 주성 제이드 스타랍니다. 주성 제이드 스타 지금 성장을 굉장히 많이 했고, 어, 제이드 스타가 손톱이 이렇게 꼬부러지는 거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죠. 얘가 주성 제이드 스타고요. 음, 옆에 보이는 요 아이는 이름이 얘도 에스피인가 봐요. 어, 그래도 굉장히 이쁘죠. 얘도 에스피랍니다. <laughs> 진짜 예쁘죠. 그리고 또 하나, 음, 요 아이는 핑크 데빌. 굉장히 한엽으로 왔었는데 지금 살짝 지금 위쪽으로 키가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얘가 핑크 데빌이랍니다. 어, 그리고 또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가 있어요. 요 아이. 어, 요 아이가 블루 와이번이죠. 블루 와이번. 어, 사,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았다고 보여드렸었는데 얘가 지금 자구가 여기 보이는 여기만 눈에 보이는 것만 지금 여덟 개. 음, 여기 눈에 보이는 것만 여덟 개를 달고 있고요. 지금 여기, 지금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또 여기 하나 이렇게 달고 있고요. 요거만 하도 열하나고, 열하나고, 여기 또 뒤쪽에 보면, 여기 보면 자구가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자구를, 음, 열세 개를 만들어낸 무너지는 아이를 반을 뚝 잘라서 치료를 해서 심어놨더니 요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주었답니다. 블루 와이번이었답니다. <laughs> 음, 그리고 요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요 아이가 이름이, 어, 요 아이 이름이 레드콘이네요. 요거 레드콘. 그리고 또 수수에게 굉장히 예쁜 레드콘이 하나 있죠. 음, 요 아이는 핑크 블러썸. 아, 세상에는 얘는 색감이 원래 이런가 봐요. 이렇게 빨갛게 지금 굉장히 수수집에 온 지 오래됐는데도, 어, 요 색감을 항상 유지하고 있답니다. 핑크 블루썸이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요 아이 블랙 주얼, 주얼리죠. 블랙 주얼리. 물이 빠져서 지금 요렇게 생긴 거고요. 어, 그리고 쭉 요렇게 가면 <laughs> 자, 요 아이가, 요 아이가 머스탱이랍니다. 머스탱. 어, 지금 이쁘게 수수가 원하는 대로 지금 이쁘게 자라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얘가 머스탱이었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불러드렸던, 보여드렸던 레드콘 꼬맹이. 꼬맹이 레드콘이고 얘는 큰아이 레드콘. 아직까지도 색감이 확실히 오래 묵었는 아이들이, 어, 이렇게 더운 날씨가 와도 색깔, 색, 색깔이 덜 빠지는 것 같아요. 와, 진짜 굉장히 이쁜 <laughs> 레드콘. 수수가 볼 때마다 감동하는 아이랍니다. 레드콘이었고요.
음, 얘는 슈퍼 오션이랍니다. 슈퍼 오션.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음, 요 아이. 와, 예쁘지 않나요, 요 아이? 아우, 세상에나. 얘가 카시오 적금이랍니다. 어, 제가 아는 가수님이 한 분 계시는데, 무송 가수님이라고, 그분이 카시오 적금을 굉장히 예뻐하시더라고요. 가수분이신데 지금 다육이에 물이, <laughs> 물이 들었다는 <laughs> 아마 어, 카시오 적금을 굉장히 이뻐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한연 마리아, 한연 마리아랍니다. 한연 마리아. 음, 또 이렇게 아침에 음, 아이들, 몇 아이들 영상 소개를 지금 하고 있고, 여기 보이는 요 아이는 성령, 성령이랍니다. 그리고 지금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 어, 호호다육님에서 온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요 아이는 호호다육님에게서 온 아이는 아니고, 요 아이가 이름이 음, 부에블라랍니다. 부에블라. 어저께 물을 좀 주었어요. 너무 물고파하는 것 같아서 물을 좀 주었고, 그리고 아, 어, 세상에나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얘가 크로스오버랍니다. 크로스오버. 와, 진짜 예뻐요. 진짜 야물고 자리도 잘 잡았고 굉장히 이쁜 아이. 음, 그리고 요 아이는 베로니카랍니다. 베로니카. 아, 세상에 이쁜 베로니카. <laughs> 그리고 요 아이는 간처랍니다. 간처, 수수도 간처를 가지고 있답니다. 어, 세상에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음. 그리고 요 아이는 한연목화. 지금 어린 아이지만 지금 성장을, 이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한연목화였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이는 요 아이 토스카넬리 답죠. 손톱. 와, 진짜 얘는 완전 토스카넬리 포스를 정확하게 하고 있답니다. 어, 수수가 또 토스카넬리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 아이는 완전 배추 넙대대해졌답니다. 와, 요 손톱. 요 손톱 가깝게 보여드려야겠다. 와, 멋지답니다. 진짜 멋져요. 와, 세상에나 저렇게 이쁠 수가. 얘가 가르시아. 얘가 가르시아랍니다. 어, 검기가 있다고 하였는데 검기가 보일까요? 요 아이가 가르시아였답니다. 그리고 또 여기 호다육님네서 온 곰마리아. 얘도 지금 자리를 굉장히 잘 잡았고, 어, 앞뒤로 자구를 어, 자구를 물고 있다는 거, 저 밑에 있는 자구 보일까요? 앞뒤로 자구를 물고 있답니다. 그리고 도감마리아 <laughs> 세상에나 얘가 도감마리아고요. 음, 그리고 레종, 어, 실방 타고 부렁부렁 했던 그 레종이, 그렇게 예뻤던 레종이 지금 이렇게 물을 다 빼버리고 성장을 한다고 이렇게 넙대대해져 가지고 <laughs> 와, 부렁부렁 할 때 그때만 해도 굉장히 예뻤답니다. 그랬던 아이가 지금 요렇게 변했다는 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의 소개할 게 있는데요. 음. 요게 다다님 집에서 수수네로 옮겨온 아이인데, 요 아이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다다님이랑 엄청 고민을 했던 그 아이죠. 요 아이 이름이 스타보스 금이랍니다. 스타보스 금. 음, 자세히 한번 보세요. 요 아이가 스타보스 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귀한 아이. 어, 요 아이는 한산도, 한산도라고 합니다. 예쁘죠? 어, 또 이렇게 아침에 주저리 주저리 아이들 소개하면서 수수만의 어떤 힐링을 지금 느끼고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또 수수는 아침에 이렇게 힐링을 하고, 어, 내려가서 오늘도 지각이에요. 지각. 오늘도 지각을 하고 <laughs> 어, 오늘은 지각을, 어, 많이 할 것 같아요. 시간이 지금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영상에 카메라를 또 갖다 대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답니다. 오늘도 좋은 화요일, 좋은, 음, 하루, 그리고 멋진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